경기도 문화재로도 잘 알려진 성남의 큰 어른이죠. 둔촌 이집 선생의 효행과 선비 정신을 기리는 둔촌 문화제가 관객 없이 비대면 행사로 진행됐습니다. 지역 인사와 문화예술인들이 무대에 올라 풍성한 축제 한마당을 선보였는데요. 이유라 기자가 전합니다.
고려의 운명이 다해갈 때 시류에 영합하지 않고 곧은 지조와 절개를 지켜낸 둔촌 이집 선생. 그의 선비 정신을 기리며 만들어진 추모곡 큰 기침소리가 노래됩니다. 선생의 강인한 기개는 힘찬 국악 선율에 실렸습니다. 성남의 대표 향토문화축제인 둔촌문화제가 성남시청 온누리홀에서 관객 없는 비대면 행사로 개최됐습니다. 경기도 문화재로도 잘 알려진 둔촌 이집 선생의 숭고한 뜻을 기리며 올해로 5회째 이어지고 있는 축제입니다.
선생의 곧은 지조와 고매한 인품을 생각해보면은 우리 고장 성남이 자랑할 큰 어른으로서 내세워야 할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대취타 연주부터 시낭송, 서예 퍼포먼스에 이르기까지 지역 인사와 문화예술인들이 함께 무대에 올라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. 이날 비대면으로 진행된 둔촌문화제는 온라인을 통해 누구나 볼 수 있게끔 공개될 예정입니다.
비대면으로 행사는 진행되지만은 더 많은 시민들이 막 둔촌문화제 행사를 볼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지 않겠느냐, 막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.
성남문화원은 둔촌문화제뿐 아니라 중국에서 지난 1995년부터 둔촌백일장을 열며 성남 큰어른의 뜻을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. ABN뉴스 이유라입니다.